한 세미나에서 컨퍼런스에서 만나서 저녁 늦은 밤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목사님이 하셨던 그 멘트 하나, 그 말 한마디가 오랫동안 제 가슴에 남아있어요. 이혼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듣고는 고민할 때 생각난 것 하나, 우리 교회라면 이런 분을 받아줄 수 있겠다. 우리 교회라면, 우리 교회 성도들이라면 새로 오는 부목사님이 이혼한 분이라는 것을 알아도 우리 교회라면, 우리 교인들이라면 품어주며 같이 갈 수 있을 거야. 우리 교회라면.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한우리 교회라면, 우리 교회라면 어떨까? 어떨까? 서두에 울산에서 벌어진 아프가니스탄 분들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았어요. 이런 꿈을 꾸는 것은 헛된 꿈일까요? 그 동네에 있는 어떤 교회가 나서서 교인들을 설득하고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그분들을 환대하고 그분들을 품어주고 그분들이 나서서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 학교의 학부모회에 찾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설득을 하고 우리가 그래도 같이 살고 품어주자고, 조금 더 지혜로운 방법 어떻게와 관련해서는 교육청과 학교 당국과 조금 더 최선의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는 같이 방법에 대해서는 연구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함께 같이 가자고 그렇게 사람들을 향하여 설득하고 그 도시의 사람들을 품어주면서 그렇게 환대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는 것은 헛된 꿈일까요? 혐오와 배제가 너무나 일상화가 되어버린 시대가 되었습니다. 어쩌다가 이십 대 남녀가 서로가 서로를 혐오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시대가 되었는지, 어쩌다가 세대가 세대를 나누어서 그렇게 나이에 따라서 세대를 나누어서 서로를 혐오하고 비난하는 시대가 되었는지, 이와 같은 때에 교회는, 그리스도인은 혐오와 배제를 넘어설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? 우리가 신앙을 하면 할수록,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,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오히려 또 다른 신앙의 기준으로, 또 다른 우리만의 잣대로 수없이 누군가를 혐오하고 배제하고 소외시키고 있지는 않은지요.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혐오와 배제를 넘어서는 공동체가 되라고 호소하고 계십니다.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. 가서 가서 다시는 범, 죄를 범하지 말라. 주께서는 정죄를 멈추고 그를 자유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의 공동체, 이 주님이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?